아, 여러분 업비트 지표 추가하는 거 한번 보실래요? 이게 이제 생 차트죠, 생 차트. 업비트 기본 차트 아니고 트레이딩 뷰 차트로 바꿔주시고요. 오른쪽 위쪽에 화면 설정 가면 밝은 테마로 할 거냐 어두운 테마로 할 거냐 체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차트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설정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거래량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지표 가셔가지고 이엠에이 추가를 합니다. 왜 에스엠에이 안 하고 이엠에이 합니까? 저는 알트로 장기 트레이딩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비트는 에스엠에이를 쓰는데 알트는 이엠에이를 사용하고요. 비트 같은 경우에도 단타 차트에는 이엠에이로 되어 있어요. 최근치의 가중치가 붙어있는 이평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평선 세팅을 해주는데요. 칠 일선, 십오 일선, 이십 일선, 육십 일선, 백이십 일선, 이백 일선까지만 세팅을 합니다. 백이십 일선하고 이백 일선만 굵게 변형을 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평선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 또 많이 쓰는 게 여러분들 VRVP 많이 쓰시죠. Volume Profile Fix Range. Volume Profile Fix Range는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해야 돼요. Up volume 투명도를 다 낮춰주시고 input에 가셔서 로우 사이즈를 올려주시는데 한 천 정도 하시면 돼요. 이거는 근데 나중에 하셔도 돼요. 더 중요한 거는 볼린저 밴드 설정을 해주고요. 볼린저 밴드는 뭐 그냥 기본으로 쓰시면 됩니다. 중앙값이 이십일 선인데 저는 빨간색으로 쓰기 때문에 색깔만 바꿔주고요. 어퍼 로어가 있는데 오를 때는 로어를 꺼주고요. 내릴 때는 어퍼를 꺼줍니다. 둘 다 끄셔도 돼요. 사실 뒤에 배경이 있어가지고 복잡하다 생각 드시는 분들은 둘 다 끄시고 배경 음영으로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목구름을 설정을 하는데요. 일목구름 세팅 잘 보셔야 되는데 전 일목구름에서 베이스라인 제외하고는 다 꺼버려요. 구름 색깔만 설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구름만 나와 있고 베이스라인만 나와 있는데 베이스라인을 노란색으로 하고 가장 굵은 선으로 해요. 그러면 이제 베이스라인 표시가 되거든요. 그리고 하단에다가 알에스아이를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stochastic도 추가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하지 마세요. 이것만 봐도 머리가 터져나가니까. 이렇게 세팅을 마무리를 합니다. 추가되어 있는 거 보면 일목구름 baseline, 볼린저 밴드 미들선, 이엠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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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엠에이 이렇게 나오죠. 이 상태로 매매를 합니다. 지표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다 강의로 올려놨어요. 지표 하나하나 볼린저 밴드 뭔지, 일목구름 뭔지, 이평선 어떻게 보는지, RSI 어떻게 보는지, divergence는 뭔지 제가 강의에 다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세팅하시고 강의 하나씩 보시면서 격파해 가시면 돼요.